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 혹시 요즘 이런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왜 이렇게 힘든 일만 계속 생기는 걸까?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언제쯤이면 좀 편해질 수 있을까? 가슴 한편이 답답하고 밤에 잠 못 이루는 날들이 계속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많이 준비했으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운명사주 오수현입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드디어 여러분의 시대가 왔습니다. 아마 하늘이 여러분들을 이 자리로 이끌었을 겁니다. 오늘 밤 여러분은 내일에 대한 기대 때문에 쉽게 잠들지 못하실 겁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얼마나 힘들게 살아오셨는지 압니다. 평생을 머리 쓰며 살아오셨죠. 어디를 가도 중간에서 조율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누군가의 고민을 들어주고 정작 본인의 마음은 뒤로 미뤄두고 말이죠. 가족을 위해, 자식을 위해, 남들을 위해 살아온 세월. 그 무게가 얼마나 무거웠을지 저는 압니다. 새벽에 홀로 눈 떠서 천장만 바라보며 한숨 쉬셨던 그 밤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외로움 속에서도 꿋꿋이 버텨오신 그 시간들. 여러분들은 정말 대단한 분들입니다. 보통 사람이었다면 진작 포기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그 강인함, 그 인내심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고생 끝에 낙이 옵니다. 이 말 꼭 기억하세요. 하늘이 여러분의 눈물을 다 보고 있었습니다. 올해는 그 대가를 받는 해입니다. 그동안 참고 견디고 버텨온 여러분에게 드디어 보상이 내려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운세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체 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은 병신년생 화원숭이띠입니다. 금과 불이 섞인 기운을 타고나셨죠. 머리는 차갑고 속은 뜨겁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태연해 보여도 속으로는 늘 생각이 많으셨을 겁니다. 이 성향 덕분에 위기를 잘 넘겨오셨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돌파구를 찾아내셨어요.
하지만 그만큼 긴장을 풀 줄 몰랐습니다. 항상 깨어있고 항상 경계하고 항상 준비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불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이 불은 원숭이띠의 머리를 더 빠르게 만들지만 동시에 신경을 예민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초반의 느낌은 이럴 겁니다. 왜 이렇게 바쁘고 생각이 많아지지? 왜 이렇게 마음이 복잡하지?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바쁨이 사실은 필요 없는 바쁨이라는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할 일을 늘릴수록 운이 흩어집니다. 할 일을 줄일수록 운이 모입니다. 특히 사람 문제, 의견 조율, 부탁, 중재 이런 역할을 줄이셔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걸 혼자 짊어지고 사셨는지 압니다. 가족의 문제도 친구의 고민도 다 내 일처럼 안고 사셨죠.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은 다릅니다. 이제는 정리하고 선 긋고 내 삶의 중심으로 돌아오는 해입니다. 더 참으라는 말도 아니고 더 잘하라는 말도 아닙니다. 이제는 나를 위해 사는 해입니다. 사주 명리학의 관점에서 볼 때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은 저무는 노을이 아니라 세상을 붉게 물들이는 가장 뜨거운 태양입니다. 병오년의 붉은 말은 여러분의 원숭이 기운을 만나 거대한 용광로처럼 타오르게 됩니다. 그동안 가슴 속에서만 품어왔던 열망이 현실이 되는 기적 같은 흐름이 시작된 겁니다. 지난 몇 년간 여러분을 괴롭혔던 답답함과 정체된 기운들은 이제 썰물처럼 빠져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재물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묵은 땅에서 금맥이 터지게 됩니다. 원숭이띠 여러분, 돈 걱정 많으셨죠? 지난 몇 년간 금전운이 막혀서 정말 힘드셨을 겁니다. 들어오는 건 없고 나가는 건 많고 나가는 건 끝도 없는데 들어오는 건 왜 이리 없는지. 이천이십육 년 재물운은 크게 버리는 운은 아니지만 오랫동안 묶여있던 자산이나 해결되지 않았던 금전적인 매듭이 생각지도 못한 방식으로 풀리게 됩니다.
받아야 할 돈, 빌려준 돈, 떼인 돈, 회수가 시작됩니다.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다가 목돈으로 한 번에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포기했던 돈이 생각지도 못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문서와 관련된 운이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포기하고 있었던 땅이나 집이 효자 노릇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팔리지 않던 부동산이 갑자기 좋은 가격에 팔릴 수도 있고 부동산 관련해서 생각지 못한 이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특히 지인과 얽힌 돈, 가족 간의 금전 문제, 정리가 필요한데 정리할수록 정리할수록 재물은 안정이 됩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동안 얼마나 많은 선행을 베풀어 오셨는지 압니다. 어려운 사람 보면 그냥 못 지나가고 도와주시고 베푸시고 정작 본인은 어려워도 남 챙기는 그 마음, 여러분이 그동안 뿌린 선행의 씨앗들이 비로소 황금빛 열매로 돌아오는 한 해가 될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원숭이띠에게 돈은 확인을 해야 들어옵니다. 눈으로 보고 문서로 확인하고 하루 이틀 생각한 뒤 결정하십시오. 그러면 손해는 없습니다. 한 가지 더, 새로운 사람 만나실 때 조금은 신중하셔야 합니다. 너무 빨리 마음 주지 마시고 천천히 지켜보세요. 저는 여러분이 그동안 사람 때문에 얼마나 많이 속상하셨는지 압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잘해줬는데 뒤통수 맞고 그런 아픔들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더더욱 신중하게 지혜롭게 사람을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건강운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 건강 때문에 얼마나 마음 불안하셨는지요. 지난 몇 년간 몸이 많이 안 좋으셨던 분들 계시죠? 수술하신 분, 큰 병 앓으신 분, 넘어지거나 다치신 분, 아프니까 일도 못했을 것이고 일을 못하니 돈도 안 들어왔을 테고 악순환이셨습니다. 누워서 천장만 바라보며 답답하셨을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 고통 속에서 얼마나 힘드셨을지 압니다. 밤에 통증 때문에 잠 못 이루시고 새벽에 혼자 눈물 흘리셨던 그 시간들. 다행히 이천이십육 년은 다릅니다.
올해는 산다고 나옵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명이 이어졌다는 말인데 큰 고비를 넘겼다는 뜻입니다. 큰 수술에서 몸이 다 상했다는 분, 암 초기 판정 받으셨던 분들 모두 이제는 건강을 되찾게 되십니다. 이미 해는 밝았습니다. 회복의 기운이 들어오고 몸이 점점 나아지실 겁니다. 전반적으로 건강운은 많이 좋아지는데 올해는 화의 기운이 매우 강한 해라서 심혈관이나 혈압 쪽은 주기적으로 주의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몸보다 신경이 먼저 지쳐 예민할 수 있으니 매일 아침 가벼운 산책을 하며 땅의 기운을 밟는 것만으로도 나쁜 기운을 떨쳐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건강해야 여러분의 가족이 웃을 수 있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이천이십육 년에는 운동을 늘리기보다 쉼, 휴식을 늘리셔야 합니다. 특히 하반기로 갈수록 건강운이 더 좋아지십니다. 가을쯤 되면 아, 내가 많이 좋아졌구나 이런 느낌 드실 거고 치료받는 대로 효과도 좋은 해이니 이보다 더 기쁜 일은 없을 듯 합니다. 가족운을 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 자식 때문에 속상하셨던 적 많으시죠? 내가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왜 몰라주나 이런 생각 드셨을 겁니다. 밤낮 없이 일해서 뒷바라지 했는데 고마운 줄을 모르는 것 같고 섭섭함에 혼자 울적하신 적도 많으셨죠? 자식 키우느라 본인은 아껴 입고 아껴 먹고 다 희생하셨죠. 그런데도 자식들은 그걸 당연하게 여기는 것 같고 얼마나 서운하셨을까요? 그런데 올해는 가족운은 안심하셔도 됩니다. 자식과 자손한테서 취업 소식, 결혼 소식, 사업이 잘 풀리는 소식 등 경사스러운 일이 많이 생겨 집안에 웃음꽃이 핍니다. 자식 잘 되는 것만큼 더 기쁜 일이 있을까요? 그리고 부부운도 좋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이시면 배우자분과 함께 오래 세월을 보내셨을 겁니다. 좋은 때도 있었고 힘들 때도 있었겠죠. 올해는 부부 사이가 좀 더 돈독해지는 해입니다. 서로 의지하고 서로 챙기고 노후를 함께 준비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원숭이띠는 가족 안에서도 중재자 역할을 해온 분들입니다. 싸움이 나면 말리고 문제가 생기면 해결하고 그래서 늘 피곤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역할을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각자의 몫은 각자가 해결하게 두면 오히려 관계가 좋아질 것입니다. 말이 줄어들수록 갈등도 줄어들게 되는데 혹시 서운함이 있었다면 먼저 가족에게 손을 내밀어 보십시오. 마음 따뜻해지는 일이 생길 겁니다. 이제 관재운과 구설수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재판이나 법적 문제로 골치 아프셨던 분들 계실까요? 아니면 누군가와 얽혀서 시끄러웠던 분들, 오해받고 억울했던 분, 뒤에서 욕먹고 상처받았던 분, 저는 여러분이 그런 일로 얼마나 마음 아프셨을지 압니다. 올해는 다행히 해결이 납니다. 승소든 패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끝이 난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고 마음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정신적으로 편해지실 겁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은 사람 때문에 많이 힘드셨고 그 마음 터놓을 사람이 없어서 외로우셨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있어도 혼자인 것 같은 그 느낌, 진심을 나눌 사람이 없는 그 허전함. 올해는 새로운 인간관계가 형성되는 시기라서 귀인의 덕이 생기는 해입니다. 힘들 때 손 내밀어줄 사람, 내 편이 되어줄 사람이 생깁니다. 올해는 인덕이 들어오니까 사람을 너무 밀어내지 마시고 호불호 따져서 사람 가리시면 안 됩니다. 싫었던 사람도 내 편이 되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져보세요. 마음의 문을 조금만 열어보시면 더 많은 귀인이 들어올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올해 연초에 갑작스러운 변화가 올 수 있습니다. 이동이나 변동, 변혁 같은 게 갑자기 생길 수 있어요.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기는데 막으려고 하지 마시고 흐름대로 가십시오. 이동을 하면 운이 튀어 더 좋습니다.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좋아지니까 연초에 좀 힘들더라도 버티시면 하반기에 좋은 소식이 옵니다. 특히 구월, 시월쯤 되면 결실을 맺을 수 있어요. 그때까지 마음 딱 잡고 가시면 됩니다.
연초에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생겨도 상심하지 마시고 그게 오히려 전화위복이 될 수 있다고 믿으십시오. 나중에 돌아보면 아, 그때 그 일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좋아졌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제 운을 더 향상시키는 개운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할 일을 줄이십시오. 사람 문제, 의견 조율, 부탁, 중재 이런 역할을 줄이십시오. 내가 빠져야 운이 돌아옵니다. 두 번째, 너무 고집을 부리지 마세요. 원숭이띠 분들이 고집이 센 편인데 올해는 내 생각만 맞다, 내 방식대로만 해야 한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가면 오히려 손해볼 수 있으니 융통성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싫었던 사람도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는 해이니 더 많은 복이 들어오도록 마음의 문을 조금만 열어보십시오. 세 번째, 남의 말에 귀 기울이세요. 혼자 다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주변 사람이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원숭이띠 분들이 똑똑하시고 재주도 많아서 오히려 혼자서 다 알아서 하려고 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올해는 두 귀를 열고 조언을 받아들이세요. 올해 더 잘 사는 비결입니다. 네 번째, 여행이나 힐링 시간을 가지세요. 이동을 하면 운이 바뀌니 근처 어디든 가보십시오. 기분 전환도 좋고 운도 개선되고 일석이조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년은 속도를 줄이시, 줄일수록 삶의 질이 올라가는 해입니다. 더 잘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이미 충분합니다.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 올해는 고생 끝에 낙이 오는 해입니다. 금전운 문이 열리고 건강이 회복되고 자식한테서 좋은 소식이 옵니다. 관재나 구설도 정리되고 귀인의 덕도 생깁니다. 받아야 할 돈이 들어오고 막혔던 일이 풀립니다. 연초는 가족운 문서운 다 괜찮아요. 다만 사람 조심, 사기 조심, 경거망동 조심하세요.
연초에 힘들더라도 하반기에 결실을 맺으니까 포기하지 마십시오. 봄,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오면 확 트이실 겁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 여러분은 정말 알뜰하고 부지런한 분들이에요. 시간도 아끼며 사시고 필요 없는 데는 안 쓰시고 그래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 성실함, 그 끈기, 하늘이 다 보고 계십니다. 올해는 그 보상을 받는 해입니다. 의기소침하지 마시고 내가 알아서 한다는 마음으로 배짱 있게 가시면 성공하실 겁니다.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 병오년 붉은 말 위에 원숭이가 올라탔어요. 튼튼한 조력자가 생겼으니 그 붉은 말을 타고 힘차게 달려가세요. 용광로 안으로 재련되듯이 더 강해지는 해입니다. 불의 기운이 여러분을 단련시켜서 더 빛나게 만들 겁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갈 수 있는 마법의 해가 될 것입니다. 원숭이띠 특유의 총명함과 재치는 나이가 들수록 깊은 지혜가 되어 주변 사람들을 비춥니다. 이십육 년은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누구의 부모, 누구의 배우자라, 배우자로만 살지 마시고 오로지 여러분 자신을 위해 단 하루라도 더 웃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고 하늘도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나는 이제 내 속도로 산다. 이 말을 마음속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운이 안정됩니다. 정리하고 말을 줄이고 내가 편해지는 선택. 그게 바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 천구백오십육 년 원숭이띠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우리 천구백오십육 년 원숭이띠 구독자님들의 가정에 웃음이 넘치고 곳간에는 재물이 가득하며 건강과 행복이 그림자처럼 따라다니기를 비나이다. 여러분의 그 긍정적인 파동이 더 큰 복을 불러올 것입니다. 힘들었던 기억은 바람에 날려보내고 다가올 눈부신 날들만 생각하며 활짝 웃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 최고의 시간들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을 제가 온 마음을 다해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위로와 희망의 불씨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세하고 정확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일 대일 상담 링크를 확인해 주십시오. 개인 맞춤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운세는 월생, 일생, 시생에 따라 개인마다 달라지기 때문에 특별히 본인만의 운세가 궁금하시다면 정성을 다해 봐드리겠습니다. 타이밍을 놓치지 마십시오. 천구백오십육 년 원숭이띠 여러분, 건강하시고 돈 많이 버시고 가정에 웃음꽃 피시길 바랍니다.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